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고 선하증권과 무사고 선하증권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무사고 선하증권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어로 Clean B L이라고 하는데요. 선박회사는 선적 전에 물품 검사를 합니다. 이때 물품에 하자가 없는 경우에는 선하증권상에 외관상 양호한 상태로 적재되었음이라고 표시하고요. 그냥 아무런 표시를 하지 않기도 합니다. 이처럼 선하증권상에 하자의 표시가 없는 것을 무사고 또는 무고장 선하증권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물품상에 하자가 있는 경우에는 선하증권상에 하자의 내용이 표시가 됩니다. 이러한 하자의 내용이 명시되어 있는 선하증권을 사고 선하증권이라고 하고요. 영어로 Dirty B/L 또는 Foul 비엘이라고 합니다. 특히 신용장 거래에서는 선하증권상의 물품이나 포장 상태의 하자가 표시되어 있는 경우에는 수리되지 않습니다. 즉, 수출대금 지급이 거절된다는 것을 의미하죠. 수출업자는 이 점을 유의하셔서 선하증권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오늘 사고 선하증권과 무사고 선하증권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오늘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언제든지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준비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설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